여보세요?
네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노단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바쁘신데 제가 전화드린 거 아닌가?
<laughs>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아, 괜찮으십니까?
아, 엄청 바쁘긴 한데 이제 내일 우리 행사가 있잖아요.
네네. 네네. 여보세요? 아, 연결 상태가.
여보세요?
네네네. 네네.
제가 지금 너무 일이 많아가지고 지금 방송 보지도 못하고 지금 이러고 하루 종일 시간이 그냥 3시간, 4시간이 그냥 앉은 자리에서 금방 지나가 버리네.
네네.
운동하러 내려가야 되는데 못 가고.
아유, 아유, 그러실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직 몸이 좀 안 좋으시다고, 예, 몸이 안 좋으시다고 하시더니 어떠세요?
이게 20명이나 되니까. 네? 아니에요. 그냥 약간 안 좋은데 그냥 제가 조심해야 돼요.
네네.
이제 그리고 먹는 것도 그렇고.
아, 예. 네.
그래서 운동을 계속 지금 하는데, 오늘은 지금 워낙 일이 많아요.
네네.
내일 우리 기자회견 하잖아요.
네네. 지금 그래서요, 지금 오늘까지, 원래 오늘 그 후보들의, 각 후보들의 어떤 영상이 원래 올라오기로 했지 않습니까? 여보세요? 예, 각 후보들의 영상이 올라오기로 했었는데 오늘 아직까지 안 올라오는데 무슨 일이 있나요?
그쵸? 네, 오늘 이게 올라가요. 밤에 지금 그게 20명 영상을 <laughs> 손봐가지고 올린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이게 3명이 하는데 그 영상은 이따가 여러분들 보시면 보통 한 10분에서 한 긴 사람은 20분 정도 되는데 보통 그 정도인데 우리가 면접 때 이 영상을 다 찍었어요.
네네. 네. 아, 예.
면접할 때. 그래서 그때 본인 소개와 이제 본인이 왜 국회의원이 되고자 하는지 이런 얘기들인데 거기서 보면 어떤 분들 거는 그냥 평범하기도 한데 어떤 분은 굉장히 임팩트가 있고 또 감동적이고요.
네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반가운 분은 이제 주진형, 최강욱 이런 분들, 최강욱 변호사 특히나 우리가 이번에 제가 그 영상 찍으면서 얼마나 웃겼냐면은 검찰 알바 보는 것 같았어요.
네. <laughs>
검찰 알바에서 그분이 뭔가 하나 없이 그냥 한 줄로 이어서 기가 막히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네네.
근데 그런 것 같았고 그래서 되게 재밌었고요. 그리고 그분들 영상들 이제 순서대로 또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대로 보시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그 영상 앞에 이제 웹자보 우리 직원들 만드는 거 좀 도와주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후보들을 사람들이 후보들에 관련된 이제 그 정보와 그런 자료들을 좀 많이 보시게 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이제 그 작업들을 이제 슬로건들을 좀 써서 많이 지금 작업을 해가지고 하고, 내일은 국회에서 그 기자회견을 한 다음에 그 식사하고 바로 움직여서 그 촬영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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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이제 그 공보물을 만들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이분들을 이제 메이크업이랑 헤어랑 해서 전부 촬영을 해요.
네. 네.
그래서 촬영하면 또 제가 그 사진 전문가들이 다 오시는데 그래도 이제 아마추어들이 사진 찍을 때 굉장히 딱딱해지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앞에서 연출을 좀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그 대통령 사진도 그렇게 앞에서 누가 찍느냐에 따라서 누가 연출을 하느냐에 따라서 얼굴이 많이 풀어지고 부드러워지고 그렇거든요.
네. 네네.
경직되기도 하고.
네.
그래서 그 작업을 또 해야 돼요. 20분 하려면 한 분당 20분씩만 걸려도 얼마입니까?
아, 네네.
400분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한 7, 8시간을 그냥 꼬박 그 작업을 해야 되는 날이에요. 내일은 또.
네.
그래서 제가 질문하세요.
예, 일단 영상이 언제 올라오죠, 그러면?
<laughs>
그 후보들 영상이?
영상은 오늘 자정 안으로 올라갈 거예요. 너무 많아가지고.
한꺼번에 다 올라갑니까? 20분께? 아니면 한 분씩 한 분씩 올라갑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게 한 사람, 두 사람 순서대로 계속 올라갈 거예요.
아, 순서대로. 네. 자, 자정 전에.
네.
예. 아,
그래서 영상이 이렇게 재미있고 그런 영상 아니고요.
네네.
자기 소개를 하는 영상이고, 이제 제가 질문을 하고 그 대답을 하는데 아마 제 목소리는 잘 안 날 수 있고요.
네. 네.
대답을 쭉 하세요. 그래서 좀 재미있게 얘기하는 분도 있지만 되게 많이 굳어 있으신 그런 상황이라 뭐 하시는 분들인지를 여러분들이 10분에서 20분 사이를 볼 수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요.
네. 네. 네네. 네네.
또 질문.
아, 그리고 지금 질문, 여기 지금 채팅창에 그 국민 그 투표인단이 후보를 고를 때 1인 1표제냐고 그걸 물어보신 분이 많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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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인 1표예요. 네.
남자, 여자 관계없이 한 명만?
1인 1표. 네, 아니요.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아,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예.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네, 그래서 그거 이제 내일 우리가 올릴 건데, 남자 이름 하나를 쓰시고 컴마를 하고 여성을 쓰시면 돼요.
네네. 네. 아, 그래요?
그거는 내일 이제 직원들이 또 이제 그 준비해서 올릴 거예요. 그래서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네네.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네임드들이 표를 몰아갈 가능성이 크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이게, 이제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지금 이 후보들께서 굉장히 열심히 하세요.
네. 네네.
자기 홍보를.
네.
그리고 각자 너무 열심히 홍보들을 하시는데 이제 어차피 우리가 이제 그 네임드들이 워낙 유명하신 분들이 몇 분 계셔가지고 두 분이죠 뭐.
네.
그러니까 <laughs> 두 분이 압도적인 표를 얻으실 거라고 예상되지만 또 그 관련자들 자기들이 얼마만큼 노력하고 자기를 알리었는가에 따라서도 또 나올 수 있고, 근데 워낙 시간이 모자랐기 때문에 저는, 그리고 또 지역이 계신 분은 지금 지역분이 광주 한 분, 울산 한 분 계시거든요.
네. 네. 네네. 네네.
그쪽에서는 또 몰표가 나올 거예요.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여성분들 중에도 지금 그 무안에서 그 도의원 하시던 분 계시거든요. 전남에.
네네.
그런데 그분은 또 그쪽에서 몰표 나오지 않겠습니까?
아, 예, 그런 걸 감안해서, 예, 네네.
그쪽에 당원들이 있고 그러니까. 예. 게다가 지금 또 우리 그 여교사, 평교사 출신 선생님도 한 분 계시잖아요.
네네.
지금 이분은 그 중국 교사들이 굉장히 열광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열린민주당에서 이렇게까지 신박한 후보를 낼 줄은 몰랐다.
그렇죠. 네.
교사 출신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너무 놀랍다 해서 그분이 또 굉장히 지금 넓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
네. 네네.
그래서 여성분들 중에 이제 각자들 또 이제 30시간이니까 내일 12시 시작해서 이제 모레 자정까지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 사이에 이제 여러분들이 또 고민하시면서 한 분씩을 찍어야 될 텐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 또 감동적인 또 여성 후보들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고졸 출신으로 그 노무사가 되신 분이 계세요.
네. 네네.
그리고 노무법인을 자기가 운영을 직접 하고 계신 대표로 계신 분이 있는데 아주 감동이었어요. 그래서 그분 굉장히 격렬한 학생운동 하시던 분이었는데 지금은 그야말로 자기가 그 이제 그 노동 쪽에나 그리고 이쪽에 완전 전문가죠.
네네. 네, 예.
지금 노동자들 위해서 노무사를 하고 계신데 너무 깜짝 놀랄 만한 분도 계시고요.
네. 네. 네.
그래서 한 분 한 분 차분하게 여러분들 보시고요. 내일 12시 올라오면 이제 휴일이니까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차분히 보시고 그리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못 바꿔요.
지금은 바꿀 수 없는 거죠. 1인 뭐 이렇게 두 명씩을 추천 못 바꾸죠.
예, 한 표씩을 할 수밖에 없어요.
예.
예, 그리고
네, 못 바꾼답니다. 시청자님들. 못 바꾼답니다. 자꾸 바꿔달라고 자꾸 그래가지고, <laughs> 채팅창에.
네네네네. 한 표씩 여러분들 안타까워도 많이 고민하시고요.
음. 네네.
그리고 그 투표하시면 돼요.
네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원래 그 국민추천에서 오신 그 순위가 있었거든요.
네.
순서가 있어요.
네네.
등수가. 근데 이제 그 등수는 뭐 무작위로 그냥 마구 아무나 그 3명씩을 써서 낸 거였기 때문에 그때 보니까 3명씩을 써놓으면 이제 바이어스가 좀 생길 가능성이 많아요.
네. 네.
3명이면. 그리고 또 3명을 하면 이 작업이 컴퓨터 작업으로 잘 안 되나 봐요. 그 집계가.
아, 기술적인 문제가 있군요.
그래서 네, 한 명씩 예, 그렇게 해서 지금 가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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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리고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좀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다른 또 질문.
예. 지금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뭐 비하인드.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지금 사실 열린민주당이 지금 그 표방한 어떤 그런 지난번에도 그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도 있고요.
네.
단순히 민주당 현재 그 전통 지지자들뿐만 아니라 정의당 쪽 지지자, 진보 쪽의 지지자들이라든지 아니면 오히려 더 오른쪽에 있는 좀 실용주의를 좀 표방하는 좋아하시는 그런 중도층들을 어떻게 빨아들일 전략 같은 것도 혹시 있으신지, 그 외연을 확장할 그럴 게 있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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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뭐, 예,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제 제가 여기 올 때,
예. 네. 네.
이제 결심을 하고 왔을 때는 제가 이기겠다라는 작정을 딱 하고 온 거죠.
네네.
근데 이기기 위한 전략이 뭐 로고 하나 잘 만든다고 이길 수 있겠습니까?
네.
그쵸?
네네.
그러니까 처음에 창당에서 뭔가 좀 우리가 좀 신선한 느낌으로 디자인하고 로고를 보여드렸다는 것이 이제 여러분들한테 기쁨을 드렸다면, 이 제가 와서 하겠다고 한 가지 조건을 대고 제가 그걸 들어준다 그래서 왔지 않습니까?
네.
그게 국민들이 직접 국회의원을 뽑게 만들겠다는 거였거든요.
네.
그 방법으로 우리가 국민 추천을 받았고 다시 순위를 국민이 뽑는 거죠. 순위를 정하는.
네.
그래서 그게 이제 지금 두 번째까지 지나온 겁니다.
네.
두 번째까지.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순위가 나오고 나서부터 시작되는 일인데요.
네.
우리가 공약을 어떻게 내는지, 어떤 정책을 갖고 나오는지를 여러분들이 유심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 작업을 이제 제가 오면서부터 시작했고요.
네.
아마 어느 누구도 할 수 없는 우리가 실현 가능한 그야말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 감동할 만한 이런 우리가 공약과 정책을 들고 나올 겁니다.
네. 네.
우리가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이 모였다는 것이 뭐죠? 최고의 정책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게 중요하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최고의 정책을 만든다는 것이 이제 우리가 그것을 보여드리는 거죠.
예, 예.
그리고 이거를 전 국민이 2,500만에서 3천만 명이 공보물을 받아보시게 됩니다.
네.
비례대표 각 당의 후보들이 관련 이제 나와 있는 이것 또한 공보물에서 또 우리가 이슈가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우리가 공보물이야 뭐 제 그건 전공이니까.
네.
그래서 공보물이 얼마나 멋지게 나오는가를 여러분들이 봐주시고요.
예.
또 그리고
예. 아, 다 계획이 있으시군요.
그럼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얘기 들으시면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 예, 예.
제가 마지막에 그야말로 20명의 우리 후보자 전원을 합격시킬 그 마지막 무기가 있죠.
아, 그래요?
이게 뭐냐면요.
지금 말씀하시려고요?
이제 마지막 하나죠.
예,
무기가. 이건 뭐 제가 말씀드려도 아무도 그 뭐 도움이 안 되는 거죠.
예,
다른 데들은.
예.
뭐겠습니까? 후보들 간의 방송 출연이죠.
후보들 간의 방송 출연이요?
후보들이 각 당별로 방송 출연을 하지 않겠습니까?
네네.
원래 공중파에서 공중파 3, 4 정도가 마지막에 대선 후보일 때도 그 방송 출연을 하잖아요.
네.
이번에 비례 정도면 뭐 적어도 경제나 뭐나 뭐나 해가지고 이 대표 선수들이 나와서 방송 출연을 하지 않겠습니까?
네네.
그쵸?
예, 그렇죠.
그게 당연히 있을 거예요.
네네. 있죠.
저는 그렇게 있을 거라고 보는데 그 방송 출연에서 우리 지금 후보자들이 나가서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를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예. 다, 예, 다 눌러버리겠죠. 토론장에서.
다 눌러 비교할 수 없죠.
<laughs> 그러겠죠. 그러겠죠. 예. 그러겠죠. 예.
그쵸?
예, 예.
비교할 수 없죠.
예, 그렇겠죠. 네네.
뭐 위통당 같은 데서 비례에서 미한당 같은 데 나와서 뭐 검사 출신 나와서 우리랑 한번 붙어보면 뭐 최강욱 같이 붙고 그리고 언론 갖고 붙으면은 우리 무슨 김의겸 후보나 뭐 이런 사람들 하고 그리고 뭐 우리는 그야말로 훈련돼 있는 최고 고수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예. 네네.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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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그럼 지금 현재 예, 언론의 어떤 기울어진 어떤 그런 운동장 같은 상황이 그때가 되면 해소가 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제가 우리가 옛날에 제가 MB 아바타입니까? 라고 했던 그게 바로 그 후보 연설입니다.
예, 예. 그렇죠.
후보 간의 토론이죠. 후보들 간에.
네네. 네네.
그러니까 서로 헐뜯고 싸우는 그 셋이 똑같은 시간을 배정받아서 하는 거죠.
네네.
이 작업이 저는 제일 잘할 수 있고 변별력 있는 마지막에 이제 보고요. 마지막에 우리 무기라고 보고, 그리고 만약에 이제 우리 후보들이 겁나가지고 이 토론에 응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네. 그렇겠죠.
그쵸?
상대방에서, 예, 그럴 수 있죠.
그러면
예.
지금 다음 주에 이제 저희가 그 초에 바로 그 당사를 이제 오늘 계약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당사를 이제 널찍하게 가서 그 20명의 후보들이 매일같이 그 스터디 그룹 같이 일을 하면서 이제 일을 만들어 나갈 거고요.
네네.
응? 그러면서 그 당사의 한 곳에 우리가 스튜디오를 만들어요.
네.
그래서 하루 종일 방송하려고요.
아, 거기서요? 아, 예. 그럼 저는 손가락 빨겠네요.
네. 후보들. 네, 아니, 같이 이제 분석하시면 되죠.
<laughs>
재밌지 않아요?
예, 아, 예, 좋습니다.
그게? 이 사람들이 한 명 한 명이 자기들이, 우리가 뭐하러 우리가 방송에 가서 합니까?
네. 네네.
우리 그 후보자들이 그야말로 매일같이 그 20명의 후보가 서로 혼자 또는 둘이 이런 식으로 계속 자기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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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생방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뭐 이번에는 결국 코로나 때문에 이제 SNS 선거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네네. 네. 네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제일 자신 있는 게 우리는 정책입니다.
네. 아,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지난번부터 계속 그 얘기를, 예.
훌륭한
음,
분들이 오셨다는 것은 우리가 훌륭한 정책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네. 예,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뭐 우리가 황희석 그 단장이나 그 최강국 다 비서나 이런 분들이 그야말로 김의겸 이성아 저기 그 대변인까지 합해지면 완전히 누가 뭐라고 할 것도 없이
네. 네.
이 문재인 정권 지키기잖아요.
네네.
그죠? 그 최강국 변호사가 한 얘기 보셨잖아요.
그렇죠.
내 모든 것을 맞춰서 지키겠다고.
예, 네, 들었습니다. 봤습니다.
근데 제가 이번에 제가 이분들 이게 면접하면서도 이렇게 보니까 거기서 조대진 변호사까지 합해서
네.
참으로 놀라웠던 게.